대통령 기록물이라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나라 국정 운영의 최고 중요한 정보라든지 어떤 안에 담긴 내용이 우리 시대를 대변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록물이다라는 인식은 높은데 중요한 만큼 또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 역대 청와대에서 기록은 할 수 없이 만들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모든 그 일은 기록으로 문서로 존재하니까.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개인적으로 가져가 버린다라든지 뭐 관리가 전혀 이제 국가적 차원으로 안 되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대통령 기록물법을 특별하게 만들어 가지고 대통령이 안심하고 마음 놓고 열심히 일을 하고 그 와중에 이제 기록이 생산되면 그 중에서도 특히 민감한 기록은 지정 기록으로 지정해 가지고 15년, 30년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가 세 번 바뀔 동안에 절대 볼 수 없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열심히 하시고 기록 참 많이 남겨주세요.
예. 예. 예.
이런 취지로 이제 대통령 기록물법을 2007년도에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만 또 추가드린다면 아까 우리 관장님 말씀하셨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 이제 참여정부 때 비서관을 하셨는데 그 새로 이명박 정부 때 이제 대통령 관장이 되셨거든요.
예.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전임 대통령, 그러니까 본인 그 대통령의 기록을 임기를 갖다 5년으로 아예 명시를 해가지고 5년 동안 다음 정부 5년 동안에 전임 대통령의 어떤 전임 대통령이 지정한 분이 그 전임 대통령의 기록을 안심하고 5년 동안 다음 정부 동안에도 가지고 있으라고 해가지고 관장직을 그렇게 이제 법으로도 명시가 되어 있는데.
예. 아. 그럼 기록관 관장의 임기는 5년이에요?
네, 5년입니다.
예. 아, 의미 있는 거네.
그렇죠. 그런데 1년도 안 돼서 <laughs> 잘리셨죠.
이야. 저도 앵간히 모든 문제 전문가인데 5년이라고 오늘 처음 알았는데, 진짜로. 그래서
차기 정부 임기와 같이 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임기 말에 임명을 해놓으면 그 후임 대통령이 그 전의 기록을 안전하게 이분에게 문의하면서 어떤 기록이 있었냐. 그리고 이거는 내가 보기 위해선 전임 대통령의 뭐 도움이 좀 필요한데 이런 등등을 언제든지 협의할 수 있게끔.
네, 네. 그럼요. 예. 열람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고 또 전직 대통령도 뭐 자서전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이 기록의 내용들을 조금 알고 있는 사람이 관장으로 가 있을 때는 열람 서비스에 대한 편의가 조금 더 전직 대통령 예우 이상의 실질적인 그 편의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 예. 아하. 야. 임명 시기도 아주 절묘했네요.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 말쯤에 하게 되면 이제 후임 대통령 5년과 같이 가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뭐
그리고 또 이제 후임 대통령은 그때 임명해놓으면 또 자기 그 후임 5년이 또 같이 가고.
임기 말경에 네, 그렇습니다.
야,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은 거네, 만들어 놓기는.
근데 뭐 그러려고 한 건 아니고요.
예.
사실 이제 대통령 기록 법령이 이제 그 2007년 4월 달에 통과되고 시행이 3개월 후에 되니까 그 준비 과정에서 대통령 기록관도 설치해야 되고 직제를 만들어야 되고 미션을 부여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관련된 시행령, 직제령 등을 만드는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저게 12월 정도에 신설이 됐다라고 봐야 될 거고요.
2007년도에 통과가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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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우연하게도 시기는 절묘했잖아요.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자, 최재희 교수님.
예.
가끔가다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기사를 보면 미국에서 50년 만에 무슨 기록 봉인이 해제됐다. 이런 기사들을 보잖아요.
예, 예.
이게 그거하고 정신이 좀 비슷한 건가요?
그렇죠. 일단은 뭐 50년까지는 아니지만 일단은 한 15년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아무도 볼 수 없도록 뭐 해놨는데 벌써 3번 정도 이제 그 지정 기록을 열람을 해버렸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좀 우려스러운 것은 그 차기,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정부라든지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가 지정 기록을 할 만큼 그런 가치가 있는 기록을 생산했을까?
예.
또는 생산했더라도 그걸 기록으로 등록해서 관리했을까? 이런 좀 걱정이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지정제도라는 게 이제 안심하고 맘 <clears throat> 놓고 이제 기록을 생산하고 관리해 주겠다라는 건데 벌써 3번 열어버렸으니까요.
예. 예.
그 NLL 회의록부터 해가지고 이제 열어버렸으니까.
예. 국정원장 그때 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다음 그걸 본 현 정부라든지 전임 정부가 이제 그 지정 기록할 만한 내용을 했을까라는 우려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하. 예, 임상경 관장님, 원래 취지는 이게 이제 노무현 대통령 이전에는 대통령이나 이런 기록 흔적 이런 게 본인들의 비리 부정한 거 이런 걸 감추려고 자료들 다 폐기해버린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대통령 기록, 즉 옛날로 얘기하면 왕의 사초.
네.
우리나라 뭐 누가 문자도 왔는데 조선 왕조실록을 보유한 나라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조선의 기록을 갖고 있었던 나라인데 지금 현대 대통령이 그런 기록이 없으면 되겠냐. 그리고 대통령이 맘 놓고 기록을 만들고 그 기록을 향후 15년이나 30년 동안 안전하게 보존을 해주면 그럼 우리나라가 기록을 갖는 좋은 나라가 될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시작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기록이 보존돼야지 활용도 되고 국민의 알 권리도 충족되는 겁니다.
그러면 예.
그리고 대통령 기록이라는 건 국정 기록 중에서 가장 소중하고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은 기록입니다.
소중한 거고요. 예.
근데 역대 대통령들이 무단 폐기하거나 무단으로 유출했던 그런 오래된 그 관행들을 바로잡는 데는 이런 보호제도가 있을 때만이 기록이 온전하게 보존될 뿐만 아니라 조금씩 그렇습니다.
예. 아, 보호가 취지였었네, 처음에는 보호가.
1차적으로 보호가 돼야지 활용도 되고 열람도 되고 연구도 되고 그래서 정부 정책의 그 잘못된 전철들을 되밟지 않기 위해서는 기록을 열람할 수 있어야 되는데 기록 자체가 없었던 그런 역사를 단절하는 하나의 계기, 시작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하.
이 제도를 만드는 그 2007년도 그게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봅니다.
예. 기록이 보존되고 맘 놓고 지켜질 터이니 맘 놓고 만들어라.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열심히 일해라. 그리고 일한 기록은 철저하게 잘한 건 잘한 거대로 잘못한 건 잘못한 거대로 놔둬야 된다. 이런 취지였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미 그 최 교수님 이미 세 번을 NLL 기록도 그거 열대 북한에서 그 발끈했잖아요. 그리고 전 세계 국가에서 뜨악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정상 간의 회담을 저렇게 15년 30년 지켜진다고 약속을 하고 한 건데 저걸 다 공개해?
그렇죠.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 대통령과 정상회담 못하겠네? 우스갯소리 그런 얘기가 나왔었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일 큰 문제가 지금 지정 기록을 뭐 권한대행께서 뭐 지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논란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 걱정되는 것은 뭐냐면 이게 생산돼 있을까, 지금 관리되어 있을까.
예. 그 이전에, 예. 아, 생산되었어도 폐기됐거나 관리되지 않았다.
그렇죠. 그 권한 대행이 저는 뭐 권한 대행이 그런 그 자격이 지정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법적으로 만약에 100번 양보해서 그렇다 하더라도 지정할 기록이 존재할까 라는 것부터 일단 출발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우리 청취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통 문서를 만들면 이 기록물 관리법에 따르면 문서를 만들면 하단에 속성값을 넣게 되어 있잖아요.
예.
처음 문서를 만들면서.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 속성값에 지정, 비밀, 공개, 비공개 이렇게 분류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대통령 임기가 끝나기 6개월 전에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분류 작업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6개월 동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가기록원에 이제 넘기는 건데 그거조차가 아예 안 돼 있을 것이다.
예. 기록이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에 그 방금 말씀하신 건 전자기록을 전제로 하는 것인데 시스템에 있는 그 경우 같은 경우는 제가 추측컨대 아마 그 일상적인 행정행위, 인사라든지 예산 집행이라든지 뭐 이런 관련 기록은 남아 있을 것이고 그 외 중요한 정책이라든지 긴급한 보고라든지 이런 부분은 아마 대면 보고를 다 했더라고, 대면 보고도 아니고 이제 서류로 보고했더라고 하니까 종이 기록으로 남아 있는 거죠, 이제.
예. 그렇죠. 예. 아. 정책 기록은 없을 것이다. 예. 종이 기록은 파쇄시켜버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시는데 그 부분도 뭐 종이 기록도 손으로 직접 쓴 기록이 아니라면 PC에서 작업한 기록이라면 그것도 뭐 자기들 생각만큼 그렇게 쉽게 사라지는 건 아니라고 또 보여지죠, 이제.
예. 아, PC에서 만들면 지웠어도 포렌식 기법이나 이런 거로 복원시킬 수 있을 것인데 어쨌든 기록 관리는 안 됐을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특히 중요한 게 이제 그런 방금 우려하신 부분을 갖다가 막기 위해서 제도적으로 생산현황 통보라고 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올해 생산한 것은 내년에 그 대통령 기록관에 통보를 해가지고 우리가 무슨 무슨 일에 이제 몇 건을 생산했다라는 생산현황 통보.
예. 매년 해야 되는 거네, 그거를.
그렇죠, 그렇죠.
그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게 잘 안 됐을 것이다.
그것도 안 됐을 것이고 실제로 기록물도 이제 우리가 이제 그 단위과제라고 하는 자기 업무에 그 기록물을 넣게 돼 있는데 단위과제도 그래서 대통령 기록관하고 협의하게 돼 있거든요.
아하. 예.
새로 만들 때마다 아마 제가 안 됐을 것이다.
예. 안 됐을 것이다. 참 4년 동안 돈 빼먹는 데만 관심이 있었으니까 됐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지금 있는 기록이라도 있는 기록 중에 우리 국민들이 가장 궁금한 게 대통령 13가지 혐의와 관련된 그런 자료들. 안종범 수첩 39건도 청와대에서 나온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예.
그 문제가 하나 있고 그다음에 제일 아쉬운 게 2014년 4월 16일 세월호 참사 당일 7시간 동안 뭐 했느냐. 그리고 세월호 그 이후로 어떻게 정부는 조치를 취했느냐. 블랙리스트는 도대체 어떻게 만들었느냐. 이런 등등에 대한 기록이 궁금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그걸 들여다봐야 되는데 황교안 대행이 기록물 지정을 자기가 하겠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일단 먼저 결론적으로 좀 말씀드리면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지정 기록이라는 건 기록을 보존하려는 겁니다.
예.
그리고 활용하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제 불합리하고 초법적이고 탈법적인 그런 국정 운영의 그 실체는 기록에서부터 확인될 수 있는데 그런 기록들이 전면적으로 무단 폐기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을 우리 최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고, 그리고 일부 존재나 이간의 필요성을 느끼는 기록조차도 네, 예, 그런 이제 이간을 할 목적의 기록들조차도 보호할 필요가 있다.
말씀해 주신 거고. 컴퓨터 안에 지웠어도 나만 있을 거 아니에요. 예.
특히 이제 인사 관련 자료들은 정무직 인사 관련 자료들은 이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근데 그런 기록들은 이제 지정을 해야겠다라는 자신들의 그 인사의 그 관행들을 숨기기 위해서 지정으로 묶으려는 노력들이 좀 있을 거고, 특히 청와대 직원들이 지정에 대한 의견을 제출하게 되면 자신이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하는 황 권한대행 같은 경우 100% 수용해서 과다한 지정 기록을 양산하고 결과적으로 지정제도의 원취지를 훼손할 가능성이 좀 매우 높다라고 봅니다.
예. 예. 자, 좀 풀어서 말씀을 하시면 지금 대통령 지금 직원들은 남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직원들이 모든 것을 지정 기록으로 하게 되면 15년 내지 30년 동안 못 봐.
그렇죠. 예.
근데 이거는 황교안 대행이 12월 9일서부터 시작했거든요. 12월 9일 이전의 기록은 황교안 대행이 지정하라 말라 이렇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12월 9일서부터 황교안 대행이 만든 자료는 지정할 수 있을 거고 그것도 논란인데 근데 이전 걸 해버리겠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지 말라고 놔두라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것도 좀 논란이 좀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 대통령 기록법의 입법 취지라는 것은 생산 주체가 잘 판단해서 법적인 근거와 제도에 근거해서 잘 판단해서 분류하고 이관하라는 얘기입니다.
예. 하하. 예. 생산 주체가 황교안 대행은 생산 주체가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렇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직무정지되기 이전까지 기록은 황 대행이 생산 주체가 아니기 때문에 실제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 법적인 내용 근거도 없을 뿐만 아니라 그래서도 안 된다는 게 입법 취지에 담겨 있다라고 봅니다.
손댈 수 없는 거지. 예. 그런데 지금 직원들이 지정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다. 그럼 황교안 대행은 자기가 하겠다 그러고.
그렇습니다. 자신들의 보호를 위해서라도 또 박근혜 정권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황대영 무리수를 둘 수밖에 없는 이런 환경이고 이걸 차단할 수 있는 제반 노력들이 좀 강구되고 실천해야 된다고 봅니다.
자, 저렇게 교수님, 저렇게 기록물을 지정해서 못 보게. 원래는 기록물을 관리하기 위해서 만든 법인데 이제는 자신들 악행, 불법행위, 부정행위를 덮으려고 하는 방어의 수단으로 쓰고 있다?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다? 이걸 어떻게 막습니까?
일단 몇 가지 좀 전제가 필요한데요.
예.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를 들어서 이제 국민들이 궁금한 것 중에 우리 전 대통령이 그 수첩공주로 유명했지 않습니까?
예, 수첩공주.
그럼 대통령 수첩은 그러면 기록이냐 아니냐?
기록물이냐 아니냐?
안종범 씨의 뭐 39건 그 수첩은 기록이냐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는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그 법적으로도 그 기록으로 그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공기록물 시행령에도 대통령이라든지 주요 지휘자의 메모라든지 방명록, 뭐 대화록까지 일정표까지 기록으로 등록해서 관리하도록 그렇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 기록입니까?
이게 대포폰도 사실 뭐 기록이라고 봐야 되는데 그 부분은 뭐 자체하더라도 수첩이라든지 다 기록이거든요.
대포폰은요? <laughs> 예.
예를 들어서 이번에 뭐 사저로 가실 때 수첩을 가져갔으면 기록물 유출이 되는 거죠. 또 그러면 또 그렇죠.
그것도 불법을 한 거네요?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좀 정비 안 돼 있는 부분도 있고 법적으로 그래서 여러 가지 뭐 탈법 불법이 이제 있을 가능성이 높은데
부지기수네, 그냥. 예. 대통령 수첩공주라고 했을 때 그 수첩도 기록물이고, 안종범 그 전 수석의 39건 그 기록도, 그 노트도 기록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죠. 기록물이죠. 이제 그러니까 그렇죠.
합법적인 기록이다.
비전자 기록인데 그것도 등록해서 관리하도록 이제 되어 있는데 아마 등록도 안 돼 있을 것이고 다 그렇게 돼 있겠죠.
예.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 전자기록하고 옛날 비전자 시대하고 좀 다르기 때문에 뭐가 생산되어야 한다.
예.
생산된 것을 폐기했느냐 관리하는 뭐 어떻게 되어 있냐 이것도 중요하지만 요즘에서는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런 업무를 하기 때문에 어떤 기록이 당연히 나와야 된다라는 전제가 중요하거든요. 그 나와야 되는데 그 기록이 없으면 폐기했든지 다른 데 숨겨놨 은닉했든지 그렇게 되는 거죠.
예. 안 나왔어.
그러니까.
아니, 그 관장님, 대한민국 검찰은 이걸 아나요?
네. 그래도 우리나라의 그 공직자 사회에서 검찰이 그나마 유일하게 이 대통령 기록법에 대한 이해도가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러니까 세 번의
아하.
지정 기록을 이제 공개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검찰이 개입된 경우들이 대부분이어서 검찰이 좀 이해도는 제일 높지 않겠나 싶습니다.
예. 아니, 그럼 검찰이 그때 공개될 때 지정기록물을 어떻게 함부로 공개합니까? 공개하지 말아야 됩니다라고 법적 유권 해석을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정부 법령에 대한 그 해석권은 법제처가 갖고 있지요.
예. 법제처가.
예, 그래서 뭐 해당
예. 황교안 대행이 기록물 지정할 수 있냐 없냐라고 하는 것을 법제처에 문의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국가기록원에서 문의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문의 안 했죠?
근데 이제 예, 제가 알기로는 그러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었으나 국가기록원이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고 스스로 자신의 그 관련 법령이기 때문에 스스로 해석을 그렇게 권한이 있다라고 해석하고 해석 의뢰를 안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잘못된 거 아닌가요?
통상적으로 뭐 논쟁의 여지가 없다면 그 소관 법률에 대한 기관장이 판단할 수 있지요. 그러나 뭐 아시겠지만 기록학계라든가 정치권이나 언론에서도 이런 지정 권한에 대해서 한 권한 대행이 있다 없다라는 논쟁이 뜨거운 상태에서 그렇죠.
예. 그럴 땐 법제처의 유권 해석을 구해야 된다.
예. 근데 이제 국가기록원장이 그런 행위를 제외하고 건너뛰고 그렇게 판단한 것은 좀 국가 기록을 관리하는 기관장으로서 잘못된 아주 대표적인 행동이라고 좀 보는 거죠.
예. 국가기록원장이 직급이 어떻게 되죠? 1급 아니에요?
1급이고요.
예.
행자부 공직자 중에서 임기 없이 임명되는 자리입니다.
예. 그럼 그 중요도가 좀 낮다 이런 얘기인가요?
중요도가 낮다가 아니라 그 황건한 대행의 지휘를 받는 행자부 장관, 행자부 장관의 지휘를 받는 1급 공무원이 국가기록원장으로 가는 거니 행자부나 그렇습니다.
예. 아하. 국가기록원. 예. 독립적 지위가 아니라, 아하, 감사원이나 뭐 이런 것처럼 임기가 보장하는 독립적 지위게 되면 당신들이 뭐라 그러든지 간에 나 국가기록원장으로서 엄밀하게 해석을 해서 이건 황교안 대행이 여러분 지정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황교안 총리의 지휘를 받는 행자부 장관 부하 직원이 어떻게 된다 안 된다 마음대로 얘기를 할 수 있겠냐.
좀 종속적이고 지휘를 받는 내 부하 직원이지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뭐 익히 예상되는 모습이죠. 예.
황교안 대행의 뜻에 따라서 결정됐을 것으로 합리적 추론해 볼 수 있다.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기들이 그냥 기록을 덮어버리려고.
네. 네.
이야, 그래서 이 추정이 맞나요?
권한대행께서 그렇게 꼭 하시는지 뭐 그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지 뭐.
아니, 합리적 추론이라 그랬잖아요, 제가.
<laughs> 아마 국가기록원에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질의를 많이 받았을 것이고 그 권한대 지정 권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협의를 했겠죠.
예. 예. 예.
그러니까 단독으로 결정하지는 않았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예. 문자 단문 50원, 장문 100원, 유료 문자 샵 1035 4238님 금호동 목욕탕에서 손님 때문에 드리면 방수 라디오로 봉도사님 목소리 듣습니다. 괜찮죠? 세신사 정병진입니다. 자, 계속 말씀 시간이 없지만 잠깐 정리하면 지금 어쨌든 중요한 증거가 될 수 있는 기록들이 덮여지고 있다.
그래서 저는 뭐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검찰에서 압수수색을 해야 된다.
예.
그래서 검찰에서 의지가 있으면 어떤 기록이 폐기되고 어떤 기록이 은닉되었는지를 다 파악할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다음에 거기에 필요하다면 뭐 기록관리 전문가들이 같이 할 수도 있고 대통령 기록관에서도 할 수도 있고 해서 그 이후에 실태를 좀 파악하고 나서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입법 미비 사항이라든지 이런 걸 조정할 수도 있고 현재 중요한 건 어떤 기록이 있을까?
예. 예. 예.
뭐가 폐기되었을까?
예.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검찰 수사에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이런 걸 확인하는 게 먼저 급선무라고 생각합니다.
압수수색해야 된다.
대통령 기록관도 설치해야 되고 직제를 만들어야 되고 미션을 부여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관련된 시행령 직제령 등을 만드는 과정에서 결과적으로 저게 12월 정도에 신설이 됐다라고 봐야 될 거고요.
예. 예. 근데 우연하게도 시기는 절묘했잖아요.
그렇게 됐습니다. 예.
예. 자, 최재희 교수님.
예.
가끔가다 우리가 영화를 보거나 기사를 보면 미국에서 50년 만에 무슨 기록 봉인이 해제됐다. 이런 기사들을 보잖아요.
예, 예.
이게 그거하고 정신이 좀 비슷한 건가요?
그렇죠. 일단은 뭐 50년까지는 아니지만 일단은 한 15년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아무도 볼 수 없도록 뭐 해놨는데 벌써 3번 정도 이제 그 지정 기록을 열람을 해버렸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좀 우려스러운 것은 그 차기, 그러니까 지금 박근혜 정부라든지 이명박 정부 같은 경우가 지정 기록을 할 만큼 그런 가치가 있는 기록을 생산했을까?
예.
또는 생산했더라도 그걸 기록으로 등록해서 관리했을까? 이런 좀 걱정이 됩니다.
아하.
그러니까 지정제도라는 게 이제 안심하고 맘 <clears throat> 놓고 이제 기록을 생산하고 관리해 주겠다라는 건데 벌써 3번 열어버렸으니까요.
예. 예.
그 NLL 회의록부터 해가지고 이제 열어버렸으니까.
예. 국정원장 그때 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다음 그걸 본 현 정부라든지 전임 정부가 이제 그 지정 기록할 만한 내용을 했을까라는 우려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하. 예, 임상경 관장님, 원래 취지는 이게 이제
전임 대통령의 어떤 전임 대통령이 지정한 분이 그 전임 대통령의 기록을 안심하고 5년 동안 다음 정부 동안에도 가지고 있으라고 해가지고 관장직을 그렇게 이제 법으로도 명시가 되어 있는데,
아, 그럼 기록관 관장의 임기는 5년이에요?
네, 5년입니다.
예. 아, 의미 있는 거네.
그렇죠. 그런데 1년도 안 돼서 <laughs> 잘리셨죠.
이야. 저도 앵간히 모든 문제 전문가인데 5년이라고 오늘 처음 알았는데, 진짜로. 그래서
차기 정부 임기와 같이 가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임기 말에 임명을 해놓으면 그 후임 대통령이 그 전의 기록을 안전하게 이분에게 문의하면서 어떤 기록이 있었냐. 그리고 이거는 내가 보기 위해선 전임 대통령의 뭐 도움이 좀 필요한데 이런 등등을 언제든지 협의할 수 있게끔.
네, 네, 그럼요. 예. 열람 서비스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고 또 전직 대통령도 뭐 자서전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이 기록의 내용들을 조금 알고 있는 사람이 관장으로 가 있을 때는 열람 서비스에 대한 편의가 조금 더 전직 대통령 예우 이상의 실질적인 그 편의를 제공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아, 예. 아하. 야. 임명 시기도 아주 절묘했네요. 그러니까 임기 대통령 임기 말쯤에 하게 되면 이제 후임 대통령 5년과 같이 가는 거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뭐
그리고 또 이제 후임 대통령은 그때 임명해놓으면 또 자기 그 후임 5년이 또 같이 가고.
임기 말경에 네, 그렇습니다.
야, 기가 막히게 만들어 놓은 거네, 만들어 놓기는.
근데 뭐 그러려고 한 건 아니고요.
예.
사실 이제 대통령 기록 법령이 이제 그 2007년 4월 달에 통과되고 시행이 3개월 후에 되니까 그 준비 과정에서
2007년도에 통과가 되니까, 예. 잘한 거대로 잘못한 건 잘못한 거대로 놔둬야 된다. 이런 취지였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거를 이미 그 최 교수님 이미 세 번을 NLL 기록도 그거 열대 북한에서 그 발끈했잖아요. 그리고 전 세계 국가에서 뜨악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정상 간의 회담을 저렇게 15년 30년 지켜진다고 약속을 하고 한 건데 저걸 다 공개해?
그렇죠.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 대통령과 정상회담 못하겠네? 우스갯소리 그런 얘기가 나왔었단 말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그래서 제일 큰 문제가 지금 지정 기록을 뭐 권한대행께서 뭐 지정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논란이 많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 걱정되는 것은 뭐냐면 이게 생산돼 있을까, 지금 관리되어 있을까.
예. 그 이전에, 예. 아, 생산되었어도 폐기됐거나 관리되지 않았다.
그렇죠. 그 권한 대행이 저는 뭐 권한 대행이 그런 그 자격이 지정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데 법적으로 만약에 100번 양보해서 그렇다 하더라도 지정할 기록이 존재할까?
예. 예.
라는 것부터 일단 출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청취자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통 문서를 만들면 이 기록물 관리법에 따르면 문서를 만들면 하단에 속성값을 넣게 되어 있잖아요.
예.
처음 문서를 만들면서.
예.
그리고 이제 거기에 속성값에 지정, 비밀, 공개, 비공개 이렇게 분류를 해놓는단 말이에요. 그럼 나중에 대통령 임기가 끝나기 6개월 전에 그때 이제 최종적으로 분류 작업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6개월 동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가기록원에 이제 넘기는 건데 그거조차가 아예 안 돼 있을 것이다.
예. 기록이 존재하지 않을 대통령 기록물이라는 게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나라 국정 운영의 최고 중요한 정보라든지 어떤 안에 담긴 내용이 우리 시대를 대변하는 굉장히 중요한 기록물이다라는 인식은 높은데 중요한 만큼 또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이럴 수가 있으니까 역대 청와대에서 기록은 할 수 없이 만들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존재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그렇죠. 모든 그 일은 기록으로 문서로 존재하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데 이걸 가지고 개인적으로 가져가 버린다라든지 뭐 관리가 전혀 이제 국가적 차원으로 안 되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대통령 기록물법을 특별하게 만들어 가지고 대통령이 안심하고 마음 놓고 열심히 일을 하고 그 와중에 이제 기록이 생산되면 그 중에서도 특히 민감한 기록은 지정 기록으로 지정해 가지고 15년, 30년 그러니까 대통령 임기가 세 번 바뀔 동안에 절대 볼 수 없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열심히 하시고 기록 참 많이 남겨주세요.
예. 예. 예.
이런 취지로 이제 대통령 기록물법을 2007년도에 만들었습니다. 또 하나만 또 추가드린다라면 아까 우리 관장님 말씀하셨는데 노무현 대통령 때 이제 참여정부 때 비서관을 하셨는데 그 새로 이명박 정부 때 이제 대통령 관장이 되셨거든요.
예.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전임 대통령, 그러니까 본인 그 대통령의 기록을 임기를 갖다 5년으로 아예 명시를 해가지고 5년 동안 다음 정부 5년 동안에
예. 노무현 대통령 이전에는 대통령이나 이런 기록 흔적 이런 게 본인들의 비리 부정한 거 이런 걸 감추려고 자료들 다 폐기해버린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대통령 기록, 즉 옛날로 얘기하면 왕의 사초.
네.
우리나라 뭐 누가 문자도 왔는데 조선 왕조실록을 보유한 나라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조선의 기록을 갖고 있었던 나라인데 지금 현대 대통령이 그런 기록이 없으면 되겠냐. 그리고 대통령이 맘 놓고 기록을 만들고 그 기록을 향후 15년이나 30년 동안 안전하게 보존을 해주면 그럼 우리나라가 기록을 갖는 좋은 나라가 될 거 아니냐. 이런 취지로 시작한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기록이 보존돼야지 활용도 되고 국민의 알 권리도 충족되는 겁니다.
그럼요. 예.
그리고 대통령 기록이라는 건 국정 기록 중에서 가장 소중하고 역사적 가치가 매우 높은 기록입니다.
소중한 거고요. 예.
근데 역대 대통령들이 무단 폐기하거나 무단으로 유출했던 그런 오래된 그 관행들을 바로잡는 데는 이런 보호제도가 있을 때만이 기록이 온전하게 보존될 뿐만 아니라 조금씩 그렇습니다.
예. 아, 보호가 취지였었네, 처음에는 보호가.
일차적으로 보호가 돼야지 활용도 되고 열람도 되고 연구도 되고 그래서 정부 정책의 그 잘못된 전철들을 되밟지 않기 위해서는 기록을 열람할 수 있어야 되는데 기록 자체가 없었던 그런 역사를 단절하는 하나의 계기 시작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하. 음. 음.
이 제도를 그 만드는 그 2007년도 새로운 시작이다라고 봅니다.
예. 기록이 보존되고 맘 놓고 지켜질 터이니 맘 놓고 만들어라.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열심히 일해라. 그리고 일한 기록은 철저하게 잘한 건 잘.